자, 그리고 어, 이 소식도 들으셨을 것 같아요. 트럼프가 미국 가상자산 수도화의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전담직을 만든다라는 소식인데요. 백악관에서 가상자산 전담직 신설은 정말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가상자산 정책을 대통령에게 직통으로 보고하게끔 하는 그런 연결고리가 생긴 거기 때문에 실제로 암호화폐 친화적인 트럼프 당선인이 추후에 암호화폐에 관한 정책적인 부분들을 직접 직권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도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당선인이 이제 업계 경영진들과 가상자산 전담직에 관한 신설에 대해서 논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전담직이라고 하는 거는 대통령 의회, 증권거래위원회, 상품선물거래위원회 등 연방기관과 소통과 중재 역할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트럼프의 정권 인수팀은 해당 자리의 적임자를 현재 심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아, 정말 공약을 지키려는구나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 있는 대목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또 한 번 사상 최고가를 달성하면서 코인 가격에 관한 굉장히 다양한 시장의 의견이 있습니다. 일단은 돈나무 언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는 육 년 후에 열여섯 배 뛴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어, 일단 그 캐시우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가상자산 친화론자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비트코인 가격 시나리오, 기본 시나리오가 음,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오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현재 가격과 비교하면 대략 일곱 배가량 높은 수준이다라고 합니다. 가상자산 강세 전망의 요인으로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비트코인 관련 완화 정책들이 중요한 상승 동력으로 작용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거기다 지금도 기관 투자자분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기관 내 자금들이 본격화되면서 들어올 경우에 이 상승폭이 더욱더 확대될 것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한 예로 오늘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구만 칠천 달러 선을 찍었을 때 그게 뉴욕 시장이 열릴 때가 아니라 아시아 시장이 열렸을 때였거든요. 그러면 이게 뉴욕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상자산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뉴욕 시장 그리고 미국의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만약에 아시아 기관 투자자들까지 들어오게 된다면 그 수급은 정말 엄청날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우리가 조금은 객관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